예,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의 김강민입니다. 예, 오늘은 어, 팔 강 마지막 시간이죠. 갈등 관리 시스템의 활용에 대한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저번 시간에 사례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뭐 사례로 말씀을 안 드리냐? 다른 사례입니다. 다른 사례로 또 오늘 말씀을 드릴 텐데, 오늘에 대한 사례를 활용할 부분은 갈등 영향 분석도 포함되지만 일부 포함되지만 오늘은 갈등 조정 협의체입니다. 근데 여기서 고려하실 부분이 있어요. 한 가지 좀 주의하실 부분이 규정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공공기관의 갈등 예방과 해결에 관한 규정을 보시면 갈등 예방적인 차원에서는 갈등 영향 분석을 하고 갈등 영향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갈등 조정 협의체를 구성해서 갈등을 해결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오해할 수 있잖아요. 갈등 영향 분석을 하면 무조건 조정 협의체로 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갈등 영향 분석을 했을 경우 갈등 조정 협의체로도 갈 수 있고 공론화 과정으로도 갈 수 있고 아까 말씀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시민배심원제로 갈 수 있고 또는 시나리오 워크숍, 다양한 해결 방안으로 상황에 맞춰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규정을 보면 그렇게 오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나온 갈등 조정 협의체는 그 중에 하나를 얘기한 거고 조정이라는 관점을 좀 더 넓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 그러니까 조금 이제 좀 규정도 좀 바꿔야겠죠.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 이제 합의를 통해서 규정에 대한 내용도 좀 더 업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근데 그런 부분은 좀 더 어, 매뉴얼이나 이런 걸 볼 때 참고하셔서 어, 바셔, 보러, 바라보셔야 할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대안이 하나인 오늘 거기 나와 있는 대안인 조정협의체에 대한 부분들을 예, 말씀드리는데, 이 조정협의체를 다 말씀드리면은 어, 어려우실 거예요. 갈등 영향 분석도 지금 사실 더 할 게 많지만 우리가 조정협의체에 대한 부분들은 거, 저 이전에 말씀드렸던 갈등 영향 분석과 관계되는 그러한 조정협의체에 대한 일부만 어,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관심이 갖다, 갖고 있다면 아마 갈등 영향 분석이라는 것을 아마 매뉴얼을 보시면서 어, 좀 더 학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정협의체를 어떻게 해주고, 오늘은 조정협의체의 관점이 이것을 어떻게 조정협의체가 활용되는지 또는 고려사항은 뭔지 우리가 유의할 점도 있잖아요. 그런 점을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림을 보시면요. 전반적인 갈등관리 시스템에 대한 체계가 나와 있습니다. 체계가 나와 있는데 이, 이 체계 안에는 이제 갈등의 이제 시점이죠. 갈등, 잠복기, 생성기, 표면화기, 이건 아마 어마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갈등의 이제 단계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갈등 영향 분석 하면 언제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이제 이 거기 또 매뉴얼에 나와 어떻게 나와 있냐면 갈등 영향 분석, 갈등 잠복기 및 갈등 표출기 등 갈등 초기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떤 거 고민하셔야 돼요?
지금 갈등이 발생했어요, 여러분 차 안에. 그럼 어떤 걸 고민할까요? 지금이 갈등 영향 분석을 해도 되는 단계인가? 라고 고민하실 거 아니에요. 지금 무슨 단계이지? 라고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한테 물어봐요. 그럼 전문가들도 알까요? 모르죠. 그걸 어떻게 알아요? 갈등 영향 분석의 단계는 언제 알 수 있다? 갈등이 다 끝나야 알 수 있습니다. 다 끝나야 아, 고조화 단계. 왜냐면 지금 고조화 단계로 생각했는데 더 고조화 될 수 있잖아요. 그게 모르는 거예요. 갈등이 끝나야 알 수 있어요, 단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 무슨 단계인지를 파악해서 갈등 영향 분석을 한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건 좀 미흡한 부분이에요, 매뉴얼에. 그래서 갈등 영향 분석은 갈등 초기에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언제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언제든지 아무 때나 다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예방적인, 우리 궁극적인 목적이 예방적인 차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안에는 갈등 초기에, 단계 초기에 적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의미로 붙여놨는데, 그것을 좀 참고해서 어떤 단계든지 할 수 있다. 우리나라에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갈등 초기와 후기, 중기, 후기에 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게 뭐냐. 모든 초기, 중기, 말기의 단계를 와 다 접어서 지속적으로 뭘 해야 돼요? 교육을 해야 되고, 또 협의체도 구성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활용, 활동할 수 있는 기관도 만들어 놔야겠죠. 이건 단계가 아니라 항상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갈등 영향 분석은 언제 할 수 있다? 아무 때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단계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라라는 부분들이고요. 근데 물론 이제 궁극적인 효과에는 본 그림에 대한 단계로 가는 것이 이제 맞긴 하지만, 또 우리가 현실에 맞게 또 우리가 응용을 해야 되는 부분도 필요하겠죠. 예, 그러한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이런 갈등 영향 분석이 끝났어요. 그래서 아, 조정협의체를 하자라고 이제 여러 가지 방안이 있지만, 야, 우리는 조정협의체로 하자라고 딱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조정협의체, 야, 조정협의체로 과연 갈등이 해결될까? 라고 많은 부분들이 이제 걱정을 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부모분들이 조정협의체로 정말 갈등이 해결돼요? 라고 의문을, 이 의문점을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 알아, 아셔야 되는 게, 갈등 영향 분석이라던가 갈등 조정협의체가 잘 이루어지면서 나타나는 효과가 뭐냐면 어, 대화의 안정성이에요, 여러분. 왜 주민분들은 만나면 화부터 낼까요? 이 이유는. 자, 만나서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의 비밀, 나의 욕구 이런 것들을 한, 얘기를 해요? 안 하죠. 함부로 안 합니다. 왜? 나한테 불이익이 올 수 있어. 내가 괜히 여기서 말을 많이 잘해, 많이 하고선 쓸데없는 말을 했다가 괜히 말꼬리를 잡히거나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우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났을 때 이러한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신뢰가 생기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화부터 내는 거예요. 뭐가 안, 뭐가 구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화의 내용성이 안정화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조정협의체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조정자가 들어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단발성으로 대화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이제 주민부와 공무원들이 만나면 야, 이번 한 번의 만남으로 뭔가를 만들어내야 돼 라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구도로 만나요. 여러분, 한 번의 만남으로 갈등이 해결되면 갈등이 발생하지도 않았겠죠. 그런데 갈등이 발생하면 보통들은 한 번의 만남으로 뭔가를 성과를 이루려고 해요. 공무원분들은 공무원분대로, 또 주민은 주민대로 갈등이 발생하면 주민들한테 가서 내 대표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왔어! 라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구도로 단발성으로 만나요. 그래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해요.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대화의 내용성은 공간에 대한 부분들이 구축이 돼야 되고 시간적으로도 단발성이 아니에요. 대화가 계속 유지될 수 있다. 한 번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 번에, 한 번만 대화해서 모든 걸 끝내려면 얼마나 마음이 급하겠어요. 이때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잖아. 그럼 당연히 갈등이 해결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내가 이 얘기를 못했더라도 다음에 할 수 있구나 라는 그 대화에 대한 시간적인 안정성, 공간에 대한 안정성, 이 안정성이 확보가 돼야 또 실수를 해도 조정가가 옆에서 이 실수에 대한 것을 회복할 수 있게 노력을 해주는구나 라는 것들, 분들이 형성이 돼야 돼요. 이것이 바로 대화의 안정성인데, 이러한 대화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곳이 어디예요? 바로 갈등 영향분석, 더 나아가서 갈등조정협의체라는 곳입니다. 갈등조정협의체를 통해서는 우리가 어, 대화의 내용성이 안정성이 확보되고 언제든지 나에 대한 이 욕구를 어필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공간과 시간에 대한 에, 부분이 마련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예, 여러 가지 이제 조정협의체에 대한 이 효과가 높아요. 첫 번째는 일단은 조정협의체에서 모든 이해관계자의 이해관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어? 갈등 영향 분석에서 이해관계를 확인했는데 또 확인해? 자, 차이점이 있습니다. 갈등 영향 분석의 이해관계는요, 좀, 좀, 좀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기적인 이해관계, 이기적인 이해관계. 그 자기 상황만 고려한 이해관계라는 거죠. 근데 조정협의체는 그게 아니에요. 다양한 사람들이 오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오는데 다양한 사람들이 자신의 이해관계를 얘기해요. 어? 그런데 얘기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이해관계도 들어. 그러면 나의 이해관계를 너무 강하게 주장하면 저 사람의 이해관계가 낮아지네? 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왜? 자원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너무 이걸 강하게 내 것만 주장하면 저 사람께 낮아지는구나 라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럼 너무 내가 내 것만은 주장할 수 없지 라면서 현실적인 이해관계, 타협이 가능한 이해관계로 낮춰집니다. 낮춰지는 효과가 나타나죠. 자, 그걸 왜 판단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이제 갈등 영향 분석의 중요한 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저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지만 조정협의체와 더불어서 더 중요하게 말씀드릴 게 있어요. 갈등 영향 분석 효과, 이해관계에 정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스스로. 여러분들 이해관계자는 이해관계를 정확하게 자기 거 알고, 알고 있을까요? 몰라요, 여러분. 우선순위도 모른다고 했잖아요. 이해관계를 정확히 모르는데 반대하고 찬성을 하세요. 예를 들면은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간다 그러면 어르신께서 예를 들어 어른 걱정을 하세요. 야, 전문가가 온다는데. 그래서 막 이제 아들하고 통화를 합니다. 야, 내가 이런 상황이고 이런 상황이고 이런 상황인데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하고 막 고민을 하세요.
근데 그런 고민을 언제 하셔야 돼요? 언제 해야 돼요? 반대하고 찬성하기 이전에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반대하고 찬성하고 난 다음에 전문가가 한다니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솔직히 인터뷰하면서 이해관계가 바뀌시는 분도 계세요. 생각해보니까 아니거든, 이게. 또는 아, 내가 반대는 하지만 시위 및 집회까지 할 건 아닌 것 같아 라고 이제 수위가 낮아지는 분도 있고, 또 딴 에서는 더 강력하게 반대를 하시는 분도 계세요. 더 중요한 거는 이분들이 자기의 이해관계를 스스로 느꼈다는 거예요. 정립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반 조정 자리에 들어오세요. 조정 자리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 자신의 이해관계 정확하게 확인했잖아요. 하면서 타인의 이해관계, 그다음에 나의 이해관계의 우선순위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타인의 이해관계도 비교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런, 그러한 상황에서 자기가 전략적으로 여기서 협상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에. 그래서 자신의 이해관계를 정립을 통해서 우리가 이러한 에, 자이, 타인과의 이해관계에 대한 비교를 조정협의체에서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하고요. 더불어서는 이제 조정협의체에서 또 효과가 대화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계속 이어지면서 이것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안정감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조정협의체에서는 되게 사소한 것도 합의를 합니다. 절대 조정가가 결정하는 거 없어요. 그리고 한쪽 이해관계자가 정하는 거 없고, 조정의 명칭, 조정의 시간, 조정의 장소 이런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다 이해관계자들이 합의를 해요. 이런 합의사항이 하나하나 정리되고 누적이 되면 이것이 하나의, 누가 얘기하면 뭐 중국집에 스티커 붙이잖아요. 먹으면 야 하나 더 붙이면 탕수육 먹을 수 있어서 하나 더 시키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이 이 합의사항이 누적되면서 실적으로 느껴져요. 그러면서 만약에 조정협의체가 파행이 되는 위기에 나왔어도 주민들이 스스로 이걸 막아요. 왜? 야, 우리가 그동안 합의한 게 어딘데 이 합의, 이 많은 걸 합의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걸 파행시켜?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합의사항에 대한 정, 정리와 함께 시간이 지나서 조금이라도 점증적 있는 이 개선 방안을 나타내요. 이러한, 이러한 과정들이. 그래서 점진적으로 조금 있는 효과라도 나타낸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민 참여가 효과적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거냐면 이 주민 참여가, 여러분 왜 주민 설명회 한다, 공청회 한다 하면 막잖아요. 주민들이 막 문을 막아버리고 막 못하게 하잖아요. 그게 누가 결정했기 때문이에요? 정부가 일방적으로 결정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조정협의체 자리에서는 얘기를 하다가 야, 이거 되게 어려운 기술적인 내용인데 이거 우리, 우리 모르는데 이거 누가 알아요? 어, 시공사가 알아요. 그럼 시공사가 와서 좀 설명 좀 해보라고 그래요. 주민들이 합의를 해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민설명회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루어져. 그러니까 이것이 설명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주민설명회를 통해서 이때 주민들이, 여기는 수기적인 과정 아시죠? 공론화에서. 조정협의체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수기적인 과정이 이러한 시공사의 설명을 통해서 설명을 다 할 수 있는 이런 기회죠. 이를 통해서 수기적인 과정이 또 성립이 됩니다. 사실 모든 합의 형성 과정에는 이런 수기적인 과정이 다 들어가요. 사실은 공론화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어떤 효과가 또 나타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도 맨 처음엔 두렵죠. 조정 과정에 어떻게 내가 할까. 근데 회차를 거듭되면서 조정 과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나의 욕구를 이렇게 어필하면 되겠구나 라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조정가와 조정가의 이제 활동에 이제 부합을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결국에는 반대로 끝나요. 반대로, 아, 반대로 이제 시작을 했죠. 반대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끝나느냐? 본 사업을 반대를 했는데 주민들이 계속 만나요. 왜 그때는 이제 수기적인 과정이 없었잖아요. 예, 이 사업은 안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계속 지속적으로 조정 시간에 만나면서 주민들이 서로 토의도 하고 노론 이제 얘기도 해요. 정보도 들으면서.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례였냐면 지하보차도를 건설하라는 사례가 있었어요. 지하보차도. 근데 지하보차도를 건설하자고 했다가 주민들이 원했는데 주민들이 반대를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하보차도를 만들지 안, 지하보차도를 만들지 말라고 했던 이유는 이제 이 지역사회 지하보차도를 통해서 차량이 많아지면 이 사람들이 위험하다. 이제 여기는 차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제 반대를 했는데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야, 지하보차도가 근데 있어야지 우리 사람도 왔다 갔다 하고 차가 왔다 갔다 흐름이 있어야 우리 지역사회도 발전할 거 아니냐. 근데 지금은 필요 없지 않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지금은 차량이 문제니까 보도만 만들자. 이제 보차도니까 보도. 사람이 지나가는 것만 만들자라고 했어요. 근데 공사 기간이 얼마나 차이가 있냐고 물어봤더니 시공사에서 아, 차이 없다. 왜냐면 특수공법이기 때문에 보도를 만들든 차도를 만들든 상관이 없다. 그래요? 그러면 보도만 만들기 아깝다. 그리고 발전을 하려면 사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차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러면 우리가 차도도까지 공사를 하고 막아버리자 라고 했어요. 그 주민들이 다 결정을 해요. 그러다 시간이 지나면서 아니야, 너무 아깝지 않냐? 이걸 막지 말고 그 안에다가 차라리 우리가 주민 이제 나중에 이제 합의를 해서 이걸 차도로 만드는 건 십 년 후에 하고 우리가 여기에 주민들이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그래서 맨 처음에 카페를 만들자고 했어요. 근데 소방법, 이 이제 지하 보차도 위에 철도가 지나가는데 이 철도 주변에는 불이 날 수 있는 시설을 지으면 안 된대요. 소방법에 걸려서 결국에는 못하고 거기 안에다가 그러면 뭐 탁구장을 만들자, 롤러장을 만들자, 뭐 헬스장을 만들자 등등. 이제는 이거를 반대 찬성에 대한 걸 논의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설이 들어갈 걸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게 주민들이 이제 그만큼 이제 여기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얻고서 바른 이제 자신들이 느끼는 바른 정책 방향으로 가기 시작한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는 그 논의는 따르게 하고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합의를 하자. 그래서 합의를 통해서 어, 조정 자리에서 성공적으로 갈등이 끝난 사례가 있어요. 이렇듯 바로 조정 과정에서 우리가 긍정적인 측면에 대한 활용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고려할 게 있습니다. 갈등영향분석 이 조정 자리에서 고려할 거는 실수에 대한 거는 명확하게 제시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되게 전문성 있는 이 기술적인 부분들은요, 사전에 다 검토를 해야 돼요. 검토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조정 환경, 어느 곳에서 환경 이제 조정을 협의체를 이루, 왜냐하면 한 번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 다 살펴봐야 되고, 그다음에 대표성, 대표성을 유지할 수 있게, 대표자의 대표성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 부분들, 그다음에 순환적인 소통의 출구를 찾아야 된다. 왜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제 찾아야 되는 그러한 고려사항이 있고, 그다음에 이 조정은요, 조정 외에도 조정이 이루어져요. 이 조정 외에는 조정이 가능하나 이루어지지 않도록 중립성이 성립될 수 있도록 조정가가 잘 역할을 해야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조정협의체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고려에 대한 사항을 살펴봤습니다. 이게 그동안 이제 팔 강, 여러 가지 팔 강을 통해서 갈등에 대한 어, 기본과 그다음에 시스템에 대한 활용을 어떻게 할까지 전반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시스템을 활용하기 위하기 위해서는요, 어, 이제 공공기관의 갈등 예방과 해결하는 규정도 보시고요, 매뉴얼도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잊지 마시고, 어, 이것이 여러분들의 앞으로, 어, 수행하시는 여러 가지 업무라던가 사업에 활용되길 바라고요. 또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긍정적인 효과만 나타나길 바라면서, 어, 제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